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엔 표현법을 알아보는 건데 뭐 쉬운 표현이에요. Way back when을 쓸 때가 있고 way back then을 쓸 때가 있어요. 두 개가 좀 다른데 when이 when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와서 주어 동사가 나온다면 당연히 then은 안 쓰고 when을 쓰겠죠. 그런데 way back when과 way back then이 그냥 두 개의 뜻이 다르게 쓰였을 때가 있어요. 시간이 나왔을 때 그걸 다시 받을 때는 way back then이라고 하는 거고 아무런 시간이 없이 그냥 디립다 나올 때는 way back when을 씁니다. 좀 다르죠. 표현을 좀 알아둘 필요가 있어요. He didn't listen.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죠. He made his way toward the front of the 집 앞으로 다가갔고 when she caught up with him 쫓아갔죠. Grabbed hold of his shirt인 거죠. 셔츠를 잡고서 I've got a secret. 비밀이 하나 있어요. 라고 놀리듯 말한 거죠. Her face with 구문이고 얼굴이 흰색이었다. Thin 아주 가는 그런 달빛을 받아서 More than one, I bet. 에이, 내가 베팅하기로 내 알기로 하나 이상이겠지. 비밀이 하나만 있겠어. But this one is doozy. 이거는 특출난 거예요. 아, 특이한 표현이죠. Doozy, doozy. 특출나기도 어렵기도 한 표현입니다. It's about 자기 거, 자기에 관한 거야. 그때 not interested, 관심 없어요. 관심 없이요. 그런 거야. 관심 없이요. 관심 없어요. 그랬더니 관심 없어요. 그랬더니 I think you should be, 관심 가져야 할걸요. 목소리는 take a sing-song도 좀 특이한데 단조로운이란 뜻이에요. Quality as he approached the edge of the garage, 차고 그리고 집 앞으로 다가갔을 때 그렇게 성질을 목소리가 그런 단조로운 그런 노래하듯 뭐 자장가 하듯 그런 자장가를 불러주듯 얘기해주듯 단조로운 그런 형태를 띄었다가 되겠죠. 근데 A하고 이제 뭐 B의 공통으로 들어갈 거니까 you were the one who was so keen on 뭐뭐 하는데 열심인 거 be keen on이죠. 아빠가 되는데 way back 시간이 안 나왔잖아요. 전혀. 시간이 전혀 안 나왔을 때는 way back when이 아니고 way back then이 아니고 way back when을 씁니다. C에 들어갈 때는 when이 되겠습니다. 쭉 내려가 보죠. Doozy 이게 뛰어난 거, 특출한 거 그런 뜻인데 어원이 불확실하대요. 고급차인 두젠버그하고 관련이 있다고도 하는데 저도 모르는 소리입니다. 그냥 뭐 알아두는 게 좋겠죠. 미국에서 만들어진 표현이고요. Sing-song. 노래 부르는 게 어떻게 단조로울 수 있느냐? 억양이 없냐? 근데 형용사는 자장가 같은 단조로운 노래에서 나오기도 했는데 즉석 합창회의 뜻이 되기도 해요. Take on. Take on의 여러 가지 뜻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검색을 해보세요. 아시죠? 검색하는 방법 여러분 얘기했습니다. 여기 동그라미 있죠? 여기 맨 아래 동그라미 보이죠? 동그라미.
했던 겁니다. 검색하시면 take on의 여러 가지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선 양상, 색채를 띠다 이 뜻이죠. 그의 목소리인 지 목소리 위에다가 열성을 띄었다, 열을 띠고 있었다 이런 거죠. 여러 가지 의미에 대해서는 다룬 바 있다 그랬고요. Took enthusiasm on 뭐뭐죠. 뭐 소리가 소리 위에 열정을 띠었다는 거죠. 어? 근데 이제 on을 뒤에다 쓸 걸 앞으로 옮겼을 뿐이죠. 본문에서도 소리가 소리 위에 단조로움을 취했다 이런 뜻이고 be keen on 열을 올리고 있는 거. Way back when, 먼 옛날에는 이렇게 쓰이는데 이게 단독으로는 부사로 쓰이지 못해요. 원래는 부사로 못 쓰이고요. 원래는 의문부사나 시간부사를 이끄는 접속사, 관계부사나 그런 걸로 쓰이는 거죠. I remember way back when. 이건 단독이 아니죠. You could buy a gallon of gas. 17센트면 1갤런 살 수 있었던 관계절로 쓰여죠. 먼 그 돌아간 way는 이제 부사로 way가 한참만큼 과거로 돌아간 때인 거죠. 이렇게 when절이 이렇게 way back을 꾸밀 수가 있어요. 아, there was a time way back when 이런 거죠. 이것도 when이의 주어 동사가 나오죠. 미국이 차를 생산했던 거. 그래서 먼 옛날 기억이 난다. Nowadays 포드는 포드만이 좋은 차를 만든다 이런 거죠. 단독이라면 way back then을 쓰는 거죠. 주어 동사가 없을 때. 아, those old days. 옛 옛날은 the 1960s. 그래 받아서 way back then. 당시에는 과거로 way back에 한참만큼 되돌아가서 그때 이렇게 앞에 걸 받았을 때 하늘은 맑고 뭐 사람들은 친절했다 이런 거죠. Then을 사용할 때 미리 시간이 언급되어 있을 경우로 사용하는 거죠. 시간이 언급되어 있지 않고 바로 옛날 시절을 말할 때는 way back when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거죠. way back when을 사용하는 되는 거죠. I used to, 전에 나는 really like this band, 이 밴드 좋아했지. 아주 한참 돌아가 옛날에는 그렇게 단독으로 쓰일 때는 when을 쓴다는 거예요. Now I'm old, 늙고 나니까 they just sound silly to me, 멍청해 보이네. 아, 한참 돌아가서 옛날에는 이렇게 단독으로 쓸 때 way back when 쓰는 거예요. 아, 그 본문에서도 way back when 시간에 언급이 없을 때, 앞에 언급이 없을 때 way back then을 쓰는 게 아니고 way back when을 사용한다. 그런 얘기예요. 자, way back when을 자주 못 보는 표현이지만 여러분이 그런 표현을 알아두시라는 거예요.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